이번 일 분기 애니메이션 중에서 게임 이세계 판타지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여기서 볼 수 있는 헬모드라는 작품입니다. 이 작품도 여기서 볼 수 있듯이 당연히 라이트노벨이 원작입니다. 만화책도 함께 국내에서 정식 발매되고 있는데 만화책은 삼 권까지만 구매하고 말았습니다. 라이트노벨로 워낙 비중 있게 읽다 보니 만화책까지는 구매하지 않아도 되겠더라고요. 여기서 볼 수 있듯이 라이트노벨이 진짜 너무 두껍고 내용도 많다 보니 상당히 빡셉니다. 솔직히 돈도 여유가 없다 보니 만화책까지 구매하기에는 부담이 되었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라이트노벨 헬모드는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신작 애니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. 제목 그대로 주인공은 이 세계에 전생했어도 이지모드로 이계칠엠 무쌍을 찍는 다른 주인공들과 달리 헬모드로 이 세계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. 그의 계급은 평민도 아닌 농노. 왠지 모르게 나 다시 돌아갈래를 외칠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그는 태어냈습니다. 게이머의 열정으로 농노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을 즐기기로 한 것이죠. 비록 시작은 농노라고 해도 자신이 가진 별 여덟 개의 직업 소환사로서 활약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었으니까요. 실제로 책을 읽어보면 여기 표지에서 볼 수 있듯이 그의 신분은 크게 바뀌게 됩니다. 그가 꾸민 파티의 이름도 페인 게이머 파티, 기대되지 않나요? 직업은 소환사, 계급은 농노, 난이도는 헬 모드. 오랜만에 제대로 이 세계를 공략하는 주인공의 이야기가 읽어보고 싶으시다면 저는 여기서 볼 수 있는 라이트노벨 헬모드를 추천하고 싶습니다. 부제 파고들기 좋아하는 게이머는 폐급 설정, 이 세계에서 무쌍한다가 어울리는 활약은 솔직히 살짝 지루한 면도 있지만 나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작품이었습니다. 애니메이션을 보고 한번 판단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.